모든 길이 정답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길이 정답이 된다. 길은 오르막길일 수도 있고 내리막길일 수도 있고 이 세상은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세상 일이 참 복잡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탄핵 정국으로 시끄럽습니다. 진영이 날, 나누어져. 근데 그 진영을 떠나서 그 우리가 스포츠를 보다 보면 막 흥분하고 그렇습니다. 그 흥분한 것을 내 인생에 흥분하는 것이 중요하지. 누가 금메달 따는 거 박수 안 치면 매국노고 박수 치면 애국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삶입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한 길이 정답이다. 근데 이 선택에서 중요한 것은 선택을 했으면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집중을. 제가 그 열일곱 번을 하는 과정에 세 번이 창원에서, 창원이 구십 퍼센트를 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창원에서 이루어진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도 창원이 일 등이라고 했죠. 근데 저를 오래 본 사람들을 저를 영감이가 잘 됐으면 좋겠다. 그, 그런 사람들 만 명 모여도 잘 될 일이 없습니다. 제가 그 대전, 대전, 광주에 가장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자기 이야기는 없고 남의 이야기만 합니다. 옆, 옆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 옆 사람을 인정을 못한다 그 말이에요. 자기 옆에 사람 인정 못하고 누구하고 일을 합니까? 우리가 길을 가다 이 이것은 스님 세 분이 스, 스님 세 분이 그 저 제가 성 중에 제일 아름다운 성이 일본의 오사카 성이라고 느끼는데 이 오사카 성은 아니에요. 인터넷에 떠도는 그림인데 이 눈길을 걸어갈 때 눈길을 걸, 걸어갈 때 우리가 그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아야 될 서산대사 해탈시가 있어요. 답서랴 중거라고. 그래서 답서랴 중거는 우리가 뱅글뱅글 돌지 말라, 이것을 오백 년 전에 오백 년 전에 우리한테 이야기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들판에 내리는 눈, 들판에 내린 눈을 밟고 갈 때는 모름지기 제멋대로 아무렇게 가지 마라. 오늘 내가 가면서 남긴 발자취는 뒤에 오는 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이런 서산대사의 이야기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고 있는 일이 내 가족들에게, 내 주위 사람들에게 네트 방판 코인을 하면서 오늘 힘든 것이 아니라, 오늘 힘든 것이 아니라 그 내가 지금까지, 지금까지 돈 벌라고 달려들었던 그 일 때문에 힘들지 않는가. 그렇다면 방식도 바꿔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월 우수가 지나고 그 지금 십일이, 십 일 후면, 십 일 후면 우수 다음 경칩입니다. 개구리도 깨어난다는. 요새 날씨가 약간 싸늘해도, 싸늘해도 날씨를 참을 수 있는 건 내일 모레 봄이 된다는 것과 봄이 약간 지나고 나면 이제 더워서 못 산다고 이야기하는 시대가 됩니다. 지금은 난로가 필요하지만 내일 모레 세 달, 네 달 지나면 이제 에어컨이 필요한 시대가 됩니다. 우리가 패배는 이기는 연습입니다. 우리가 실-, 창업 실패 대학에서 우리가 패배는 이기는 연습이다. 내가 중간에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세상인, 세상은 바뀌게 돼 있다. 마음은 비어있을 때 배가 가장 부르다. 텅 비어 있어서 더 충만하고 불완전한 덕분에 더 아름답다. 나답게 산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소주 한 잔이면 행복한 거를 우리가 그 뉴턴의 삼 법칙의 관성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그리고 가속도의 법칙, 이 세 가지 법칙 중에 우리는 돈을 어디에서 까먹으면 그 돈을 그, 그 돈을 빨리 벌어야 되는 생각, 이것이 관성의 법칙입니다. 원상복구를 하려는. 그리고 가속도 법칙은 그 하던 행동으로 계속 가려는 성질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작용 반작용의 법칙으로 돈을 까먹으면 그걸 복구하려는 그 힘 때문에, 힘 때문에 그 힘듭니다. 그래서 한번 엎질러진 우유를 보고 울어봐야 소용없다. 이런 영국의 속담처럼 우리가 그 엎질러진 우유를 다시 빨아먹을 수 없는 것처럼 돈을 까먹으면 까먹은 돈이 내 돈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 시스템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그 돈은 복원되지 않습니다. 그 제도권 그리고 일반 정상적인 사람은 연 칠 퍼센트를 특별한 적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한 적금. 그래서 그 새마을 금고나 이런 데에서나 칠 퍼센트지 은행에서는 연 칠 퍼센트를 주지 않습니다. 그 뭐 은행에서 연 칠 퍼센트 준다고 하니까 잡아라 특별예금 적금 해가지고 오늘 신문에 난리가 나버렸어요. 다시 말해서 그 이 연리 칠 퍼센트 이것이 정상적인 사람들의 이율입니다. 근데 코인 시대가 되면서 세상이 바뀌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그 창업 실패 대학은 창업 실패 대학은 대리점, 대리, 육하고 관련이 있는데 대리점이 되려면 여섯 명을 소개해야 된다. 어떤 것으로 소개해도 관련이 없다. 여섯 명 연 후에는 삼십 총까지 공유 수수료가 올라온다. 피비의 백이십오 퍼센트로 모든 물류에 책정되어 있고 백이십오 퍼센트를 피비 빼고 여기는 백이십오 퍼센트 프로죠. 그러면 이렇게 펀드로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피비라는 명명을 했습니다. 피비 백이십오 퍼센트로 그 삼십 총까지, 삼십 명까지 공유하는 시스템입니다. 창업 실패 대학. 그래서 내 소비가 있고 전달하고 그 사람이 전달하게 해서 삼십 총까지, 삼십 총까지 확산이 될 수 있는 나만의 언어를 개발하는 것이 창업 실패 대학입니다. 몇 대까지 주, 주, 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일 대에서 이 대를 만들지 못한, 내가, 내가 안전하지 못하는데 이 대, 내가 소개를 어떻게 할 것이며 그 소개한 사람이 어떻게 소개하게 만들 것이냐, 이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창업 실패 대학은 육이다. 여기에서 우리가 그 하나의 특장으로 좋은 상품을 이번에 본 것이 퀸트바인입니다.
퀸트바이는, 퀸트바이는 세 가지. 삼십오 달러, 여섯 명, 삼백 달러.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저는 모르는 부분입니다. 저는 참고로 이 단계, 저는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 이 레벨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일, 그 퀸트바이는 일, 일 레벨에서 일 점 팔 퍼센트, 이 레벨에서 이 점 삼 퍼센트로 변합니다. 근데 복복리입니다. 삼십오 달러로 시작해서 일 단계 존에 두 명, 이 단계 존에 두 명, 삼 단계 존에 두 명. 이렇게 됐을 때 이 점 삼 퍼센트로 바뀝니다. 단 삼백 달러 자기 지갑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삼백 달러, 삼백 달러, 삼, 그, 그러면 삼백 달러에, 삼백 달러에 이 점 삼 퍼센트는 이 퍼센트가 육 달러, 한 구 달러, 그 칠 달러 정도 됩니다. 복리로 하면, 복리로 하면 십 달러까지 되는 것이고, 한 달이면 백 퍼센트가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한 달, 한 달이면 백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말은 그 백 달러가 육백 달러가 된다는 말입니다. 저희 코인더블유는 거래, 우리가 트레이더가 거래하면 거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그 리베이트, 수수료 리베이트를 트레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원래 트레이더에게 주는 것을 셀퍼럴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주는 겁니다. 원래 트레이더에게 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트레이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구로 디지털역 삼 번 출구에서 제일 가까운 코오롱 사이언스밸리 이 차에 사무실이 있고, 그 구로 디지털 안에도 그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지금 그 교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단계 방판처럼 여러 명 모집해 놓고 그 하는 것이 아니라 올 때는 예약하고 오셔야 되고, 전 거기에 상담실에서, 상담실에서 여러분을 미팅할 계획입니다. 이건 뭐 그 백 명, 이백 명 놔두고 해봤자 의미도 없습니다. 그 대전, 세종, 복산 이 세 군데는 그 본사 코드 칠십 퍼센트를 수수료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시를 하겠습니다. 뭐 바꾼 것이 아니라 명시. 모든 사람은 셀퍼럴 오십 퍼센트인데 코인 W, 코인 W를 조건은 아까 대리점 여섯 명, 핀트바인 여섯 명인 것처럼 우리는 이백 달러 여섯 명을 소개하면, 여섯 명을 소개하면 여섯 명은, 여섯 명은 referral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상위 포지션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상위 포지션에 올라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지금 창원도, 창원도 지금 코드에서는 셀프 그 referral을 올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규 코드 하나를 만들어서, 하나를 만들어서 구글 메일 하나가 있으면 거기는 창원은 바로 칠십 퍼센트로 시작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본인이 오십 퍼센트 셀퍼럴을 내려주는 것이고, 셀퍼럴을 내려준 사람이 다섯, 예를 들어서 여섯 명을 소개하든지 자기가 천 달러가 넘어가면, 자기가 천 달러가 넘어가면 육십 퍼센트로 셀퍼럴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제가 바꿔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본사가 바꿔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 로직 하나만 가지고 하겠다. 그리고 그 육십 퍼센트인 사람이 그 육십 퍼센트인 사람 여섯 명을 만들면 본사로 독립시키겠습니다. 근데 본사로 독립할 때는 삼십육 명을 놔두고 독립하는 겁니다. 이것이 네트 방판에서는 수도꼭지 이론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한 번 로직이 만들어지면, 백 명이 만들어지면 시스템은 끝입니다. 우리가 저는 그 참고로 관련이 있는 것은 그 지금 회사는 두 가지에 집중합니다. 두 가지에 집중한다. 한 가지가 뭐냐? 그 쓰리피지 시스템입니다. 쓰리피지. 삼 점 팔오, 삼 점 팔오. 그래서 회사가 바꿨, 회사는 좋은 방향으로 바꾸지, 나, 나쁜 방향으로 바꾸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가다 보면 그 우리가 그 삼성 갤럭시가 이십오까지 나온 것처럼 왜 바꿨어가 아니라 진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증증권이 그 오늘, 오늘 그 끊어지면 그 따순페이는 무조건 삼 점 팔오로 바꿀 계획입니다. 무조건 삼 점 팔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희한테는 서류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안에, 그 안에 다운 받아가지고 쓰는 방식에 대해서만 공오공, 공오공, 오일오공, 오팔사사로 여러분들이 전화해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지금도 쓰고 있으니까 그렇게 썼으면 좋겠다. 그리고 사 점 구오 퍼센트는 셀프 피지까지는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 점 오 퍼센트는 자유롭게, 이 세상에 자유롭게 모든 것에 무관한 어마어마한 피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출업을 하려면 돈 없이 대출업을 할 수 있는 이 피지를 이해해야 된다. 왜 세계를 하냐? 세계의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출을, 대출업을 한다든지 식당을 한다든지 그럴 때 대원칙이 있습니다. 내가 식당을 하면서, 식당을 하면서 그 손님이 이쁘냐 안 이쁘냐 따진 사람은 식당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 현대 중국을 살게 한 덩샤오핑이, 덩샤오핑이 한 유명한 말이 흑묘백묘, 고양이는 지만 잡으면 됩니다. 지가 이쁘냐 안 이쁘냐 작냐 크냐 이야기하지 않고 고양이는 지만 잡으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대출업을 하는데 그 사람 예를 들어서 그 카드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여기 그 빌리러 다닐 필요 없이 여러분에게 전화하면 돈이 해결되는 이 피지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지 그것이 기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그 수를 내가 나와 여기 그 제일 위에 하고 가운데 색을 달리해 놓은 이유는 뭐냐면 내가 어떤 사람한테 전달했는데 그 밑에 사람이 나같이 변하면 이건 전달이 잘 된 거다 그 말이에요. 그 전달만이 우리가 할 수 있다.
저희 사이트에 지금 쇼핑몰에, 쇼핑몰에 제품들이 지금 제품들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초복이 오곡 삼계탕 삼 인분, 그 일 킬로그램 세 봉지입니다. 삼만 구천 원. 그리고 이영걸 셰프, 이런 지금 이제 먹거리로. 이게 지금부터, 지금부터 우리가 그 삼계탕을, 삼계탕을 우리가 두 달 전, 명절 전에 명절 선물 세트 영업을 하고, 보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 년 내내 모든 시스템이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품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그, 여러분들이 여섯 명을 전달하고 여섯 명을 전달하게 만드는 것, 이것을 하루하고 이틀하고 한 달하고 두 달하고 일 년 해가지고 될 문제면 애터미가 이 세상에서 쉽겠죠. 죽을 때까지 할 마음이 없으면 지금 떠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날마다 그 해야 되고, 이 안에, 이 안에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상품은 지금 여기 염색제가 있는데, 제가 다음 주에 머리 나는 거, 머리 나지 않으면 돈을 돌려주는 시스템을 여기에 탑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품을, 여러분들이 좋은 제품을 그 운영백 공오공 오일오공 오팔사사로 어떤 제품을 추천해 주시면 그 제품을 올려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 그 내일까지 휴일입니다. 그래서 잘 쉬시고, 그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다음 일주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